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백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 자영업자들의 빗나간 자녀 교육이라고 한번 지어봤어요. 어, 사실 뭐 부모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뭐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뭐 이건 실제로 제가 많은 상담을 통해서 어, 본인들도 좀 잘못했다 이런 것들을 공감을 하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어, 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다 자영업자분들도 다 자식들이 있고 자식들 다 잘 되길 바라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 참고 삼아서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창플에서도 뭐 많은 걸 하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저기 일을 드리잖아요. 근데 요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각종 막 인허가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 자격증 가지신 분들한테 그 돈을 주고 맡기는 거죠. 인테리어 회사에서도 외주를 주는 겁니다. 근데 그 자격증을 본인들이 따가지고 그 자격증 가지신 분한테 주는 돈을 그걸 아끼겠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어쨌든 창플에는 다 초보 창업자분들이고 투자금이 적은 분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단가를 계속해서 깎다 보니까 거기서 또 남기려면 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자구책을 세우는 거죠. 그리고 크레인 있잖아요. 걸고 달아매고 막 할 때 크레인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크레인도 사요, 요즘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직접. 왜냐면 그 크레인을 한번 빌릴 때마다 돈이 엄청 나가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일이 들어온다라는 보장이 있으면 크레인을 한 대 사가지고 직접 크레인 기사를 고용을 하든 직접 하든 이러면 또 거기서 남는 돈이 또 많아지잖아요. 똑같아요, 장사하시는 분들하고. 뭐 예를 들어 마트에서 맨날 야채 사다가 그 야채 가지고 음식에서 파시, 파, 팔았다가 나중에 야채 사는 것도 돈이 그 비싸구나, 내가 직접 키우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예전에는 가공해서 받아 쓰던 그런 고기들을 아, 가공해서 받은 건 비싸니까 내가 직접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이 통고기를 내가 직접 손질을 해서 팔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어, 자신의 몸을 더 녹여서 어, 수익을 취하는 어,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그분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더욱 가성비 있게 경쟁자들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해주기 위해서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보면서 가만히 생각이 들었던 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뭐 예를 들면 간판을 하나 달아매려고 해도 그 크레인을 직접 사서 직접 몰면서 간판집이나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크레인을 그때그때 빌려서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크레인이라고 하는 그런 기계를 부를 때 돈을 엄청 줘야 돼요. 그 기계만 빌리는 것도 돈을 줘야 되고 그 기계를 빌려서 그 기사를 쓰는 것도 돈을, 돈이 드는 거죠. 그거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당연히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크레인 기사님이 과연 대학을 나왔을까요? 아니, 크레인 기사님은 대학을 나왔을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그 크레인을 가지고 있는 주인은 대학을 안 나왔을 가능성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크레인 기사님들이나 일반 우리 그 크레인 기사뿐만이 아니라 그냥 인테리어 그 목수 분이나 뭐 전기 하시는 분들이나 연봉 적지 않습니다. 대기업 연봉 뭐 부럽지 않죠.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 자영업자분들을 만나서 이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첫 아이는 미국에 있고 둘째는 어느 대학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자신이 뒷바라지를 하면서 아이는 자식 자신처럼 힘들게 살지 않기 위해서 나는 헌신을 하면서 그렇게 뼈를 깎는 노력을 하고 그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무진장 돈을 씁니다. 지금도 물 쓰듯 써요. 물 쓰듯. 어떻게 그렇게 장사하면서는 절대 그런 말도 안 되는 낭비를 안 하실 건데, 이 자식일이라고 하니까 그냥 무차별로 다 쓰는 거죠. 마치 자신의 노력과 내가 노력해서 번 돈이 합쳐지면은 좋은 대학을 나오게 되고 좋은 기업에 취직을 해서 나보다 돈도 많이 벌고 안정적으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것 같아요. 그 믿음, 내 자식은 좋은 기업, 대기업에 취직해서 높은 연봉을 따박따박 받는 그런 그림, 그런 꿈을 꾸는 거죠. 근데 그 꿈이 진짜 그 꿈을 이룰 만한 그 자식이 꾸는 꿈인지 부모님이 꾸는 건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제가 볼 땐 자식보다 부모가 꿈꾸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막 유학도 갔다 오고 좋은 대학 나왔어. 그 사람들이 취직을 다 잘 할까요? 우리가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는 게, 얼마 전에도 은행권에서 희망퇴직을 받았죠. 이게 진짜 기가 막힌 게 팔십이 년생도 희망퇴직을 받았다는 거예요. 제 동생이 팔십이 년생이거든요. 근데 너무 젊잖아요. 저도 젊은데 당연히 젊잖아요. 근데 퇴직? 취직을 언제 했는데 퇴직을 지금 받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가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죠. 일자리는 엄청나게 많죠. 근데 무슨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양질의 일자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 부모님이 좋아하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좋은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왜? 그 양질의 일자리는 적은데 고등교육을 받은 애들은 많으니까. 그러면 그 좋은 직장을 못 간 자식들은 결국 실업자잖아요. 그리고 그 좋은 직장에 들어간 친구들도 통계상 우리나라 그 퇴직, 평균 퇴직 연령이 사십구 세입니다. 오십 전에 나와야 돼요. 퇴직했다고 해서 은퇴를 한 건 아니죠. 어, 은퇴 연령은 우리나라가 제일 높아요. 한 칠십오 세 될 거예요. 한마디로 사십구 세에 퇴직을 하면은 은퇴가 이십오 년 이상을 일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오 년 또 뭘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칠십오 세 전까지는 그 은퇴를 안 한다는 겁니다. 이게 되게 웃긴 게, 쇠가 빠지게 뒷바라지하면서 수억 원을 쓴 부모는 자신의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늙어가죠.
젊어서는 다 해줄 것 같았던 부모들이지만 그 귀한 돈 자기 노후에 안 쓰고 애한테 올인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계속 그렇게 힘이 좋지 않잖아요. 힘이 빠집니다. 그리고 이젠 다 써버려가지고 몸에 힘도 없고 돈도 없어요. 부모가 힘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자식은 지금 놀고 있는 거야. 막 삼십 세, 삼십 대 중반, 막 사십 다 될까지 지금 놀고 있는 애들이 진짜 막 난 깜짝 놀랐어요. 어려서부터 모자람 없이 그렇게 공부시키고 해달라는 걸 다 해줬는데 실업자? 그럼 기가 막힌 경우가 지금 정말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창업을 하려 해도 이미 돈이 없죠. 다 썼죠. 자기 스스로 돈을 모아본 적도 없고 언감생심 뭘 도전하려는 생각도 못하죠. 그리고 결국 그렇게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쓰고 쓰고 다 쓰고 더 이상 희망이 없으니까 삼십 대 중반 사십 다 돼가지고 굴삭기 기사 자격증 따러 다녀요. 크레인 기사 자격증 땁니다. 부동산 공인중개사 자격증 딴다고 지금 도서관에 다시 들어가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대학 졸업장 없이도 할 수 있는 일을 그때서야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지껏 그렇게 쓸 돈을 처음부터 굴삭기를 사줬거나 크레인을 사줬으면은 그냥 기술도 배우고 사장님도 하는 건데 그거 살 돈도 없어. 이젠 나이는 먹었어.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 과거 교육받으면서 그 허송세월했던 세월만 다 지나가고, 그러다가 예전부터 막 무시하고 터부시하고 내 자식은 저렇게 되지 않을 거야 했던 그 크레인 소유주한테 일감 받으러 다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좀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건 그냥 제 피셜입니다. 제 말 같지도 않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재미로만 들어주세요. 이게 공부라는 게 이게 억지로 됩니까? 아니 나도 머리 나빠가지고 장사한 거고 내 와이프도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해서 어, 그런 거 뻔히 아는데 갑자기 내 새끼 공부시키면은 서울대 가요? 나는 어려워서 못 갔지만 얘는 어려워. 그거 어떻게 갑니까? 오히려 공부할 환경이 안 됐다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돼. 공부할 환경, 환경이었어도 공부를 못했다니까요. 대부분이 그래요. 공부라는 것도 사실 이 유전적인 요인도 중요하고, 성적을 잘 낸다, 공부를 잘한다가 성적을 잘 낸다라는 거잖아요. 성적을 잘 내는 것도 이것도 기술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아빠 엄마가 체조 선수면 딸이 체조를 하면 그 환경이 얼마나 좋습니까? 아빠 엄마가 선배이고 고수고 늘상 배울 게 많잖아요. 그 부모를 가진 애들을 딸은 체조하는 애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겨요? 특별한 경우 아니군. 아빠 엄마가 뭐 야구 선수, 골프 선수면 그 환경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선배고 고수고 배울 거 부모한테 핵심적인 거를 배우면서 늘게 되겠죠. 아빠 엄마가 서울대 나왔어, 카이스트 나왔어. 그럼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공부했던 그 공부 기술과 루틴을 다 알고 있는 사람과 같이 사니까 이게 얼마나 유리해요? 아빠 엄마가 아나운서면 애들 받아쓰기 잘하겠죠. 백 점 못 받겠냐고요? 근데 우리 자식들은, 얘들은 뭔 죄가 있어서 그냥 그렇게 공부를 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자기도 공부를 왜 하는지도 몰라. 그냥 부모가 하라고 하니까 했겠죠. 부모는 최선을 다했다고 하지만 그게 과연 자식을 위한 건지, 아니면 돈은 벌어도 명예가 좀 부족하니까 자식이 나의 명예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명함 역할을 좀 해주는 걸 바래서인지, 그건 나중에 알게 됩니다. 자식들이 자시, 자시, 자신이 했던 그 고마움도 모르고 내가 언제 유학 보내달라 했냐 이렇게 소리치는 자식을 보면은 그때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이 창플의 궤변이고 가혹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게 엄연한 현실이에요. 지금 아무 쓰잘데기 없는 고등교육 자격증을 가지고 정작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결국 그런 것들 전혀 필요 없어도 할 수 있는 그런 배달원, 말단 기사, 업무 보조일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기껏 기술 익혀봐야 내 사업장, 내 소유물 없이 그저 플랫폼 노동자 돼서 차포 떼고 수수료 떼고 무한경쟁에서 다 떼주고 남은 찌꺼기 가져가면서 사는 프리랜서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냥 대학교만 안 보내도 정말 수천만 원, 일억, 일억 이상도 아낄 텐데 그 사 년 동안 등록금, 생활비, 교통비, 식비, 시간, 돈 다 버리고 그래도 남들 다 하는 거 다 해야 되지 않아요? 아, 경험을 쌓으려면 그래도 단체 생활 좀 해봐야 되지 않아요? 뭐 이러면서 뭐 사회성을 길러줘? 하, 지금 이 바뀐 세상 모르세요? 오히려 고등학교 끝나자마자 그래, 너 대학 보내려고 엄마 모아둔 거 있는데 삼천만 원 있다. 네 맘대로 이거 가지고 다 날려먹고 주식을 하든 배달 장사를 하든 투자를 하든 스스로 남는, 살아남는 연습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이득이죠. 부모인 내가 죽어도 내가 먼저 죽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죽어도 자식들이 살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가야 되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면, 적어도 늙어서 힘들어지기 전에 자식이 스스로 살 길 찾는 행위가 자연스러운 정도까지는 봐야 되는 거 아니라, 아니냐는 겁니다. 우리는 장사하는 사람이고 어려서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배운 게 장사고 자영업이에요. 그러면 누구보다 이 자영업, 이 장사 시장을, 이 창업 시장을 아는 그 현재 잘 장사 잘하는 기술은 모르더라도 그 본질적인 부분들은 알잖아요. 그런 부모라면 오히려 자영업을 장려하고, 자영, 아빠는 자영업에서 끝났지만 너는 사업까지 가. 그러면 자영업은 알아야 돼. 도전해. 근데 아빠 가게에서는 일하지 마. 더 넓은 세상에서 일해보고 다른 놈 밑에서도 깨지고 깨져보고 그 능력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그때 아껴놨던 그런 교육비, 등록금을 준다면 그 돈이 얼마나 귀하게 쓰여질까요? 저도 회사 운영하면서 면접 많이 보지만 사실 뭐 이공계 뭐 이런 것들이 아닌 이상은 기술적인 부분이 중요한 그런 회사들이 아닌 경우들은 사실 기능적으로는 대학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대학 졸업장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기능적으로는. 그래도 학벌을 보는 이유는 그 사람의 태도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래도 처음 봤잖아요, 지금. 처음 면접 보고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걸 그렇게 가정했을 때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태도로다가 인생에 대한 태도를 어떤 모습으로다가 살아왔을까? 이런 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학벌 정도는 참고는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뭐 어느 학교를 나왔다. 그럼 적어도 좋은 동네는 아니더라도 그 동네에서, 그 동네 어지간한 학교에서 그래도 그 반이 뭐 오십 명이면은 몇 등 정도 했겠거니, 그럼 나름 좋은 태도로 학교를 다녔겠구나, 뭐 이 정도 참고하는 거죠. 근데 그것도 요즘 또 틀린 게, 사실 요즘은 말 잘 듣고 그렇게 살아왔던 모범생보다도 완전히 발라당 까진 것만 아니면 사실 말 좀 잘 듣는 양아치가 더 낫거든요. 일을 더 나이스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좀 더 면밀하게 꼼꼼하게 하셨으면 합니다. 이게 다른 투자도 아니고 자식 농사잖아요. 자식 투자. 그 부모님의 마음은 저도 잘 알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바라는 건 그 아이들이 내가 없어져도 죽지 않고 생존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영업, 장사를 하시면서 자식 공부, 자식 학벌, 자식은 나보다 더 잘 되는 그런 기업에서 그렇게 다녀야 돼, 이런 거에 너무 집착을 하는 그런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부분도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열심히 이렇게 최선을 다한 최종 목표가 자식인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걸 보다 보면은 이런 뜻하지 않은 결과물들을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 부분 꼭 참고해서 앞으로 온 가족이 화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